정부의 전월세 대책이 서민 내 집 마련을 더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는 매매값이 상승세로 돌아섰고 오르고 있던 대구와 경북 지역 아파트 값은 더 오르려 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태우 기자입니다.
지난주 서울 아파트 값이 십사 주 만에 오름세로 돌아섰습니다. 정부의 전월세 대책이 거래 활성화에 무게를 두면서 매매값을 올려놓은 겁니다. 대구 경북에서도 집을 팔거나 전월세를 주려는 쪽의 입김이 더 세졌습니다. 매매값이나 전월세가 더 오를 것이라고 보고 물량 조절이나 저울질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얻으러 온 사람들은 굉장히 그 시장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면서도 없으니까 결국 주도권을 가진 자에게 결국은 끌려가는 그런 형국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이 조사한 지난주 아파트 가격 상승률 전국 상위 지역 다섯 개 가운데서도 네 개를 대구 경북이 차지했습니다. 다만 지역 아파트 값이 삼 년째 상승 곡선을 이어온 탓에 또다시 오른 가격에 당장 거래가 성사되는 경우는 아직 드뭅니다.
매도자의 경우에는 기대감이 커지면서 가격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반면에 매수자의 경우에는 관망세가 이어지면서 가격 괴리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당장 가을 이사철이 다가오는 시점에서 취득세 영구 인하가 현실화되면 지역 집값은 수도권보다 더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부 대책으로 전 월세 구하기는 더 어려워졌고 그렇다고 해서 저축을 통해서 내 집 마련하기가 쉬워진 것도 아닙니다. 엠비씨 뉴스 이태우입니다.